와, 페파 팔백 킬밖에 못했네, 나.
많이 하셨는데요?
네?
저 페파, 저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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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보신 거예요.
레이스님 아까 사천 킬 본 것 같은데? 아, 그래요? 방금 뜰 건데, 이제? 레이스 모르겠네.
<laughs>
확실해요? 제가 변명할 기회를 드릴게요, 지금.
아, 예, 예.
아, 그래요? 그렇구나.
뭐야? 나 죽는데?
아, 음, 레이스 안 골라버린다?
살아났는데도?
<laughs>
음, 레이스 따위 고르지 않겠다.
살렸어. 아까 그 옥테인인가 보다.
뭐야?
한 명 떨어져요?
여기 옥상. 점프 옥상.
밑에 층? 옥상 바로 밑에 층?
일단 안 보여요.
내가 샷건탄이 없거든? 좀 내놔봐.
올라오나?
뒷라인 소리 같은데?
아래층.
밑에 있는 것 같은데?
샷건탄 없나요?
여기 있다. 이 층.
자생이었어.
오, 오징어다.
투태?
태.
사운드. 방금 발소리 사운드 나지 않았어요? 아닌가?
안 났어요, 안 났어요.
우리 편 아니면 우리 편이었나? 아, 샷건 탄 있으신 분 있나요, 혹시?
내가 이거 하나 드릴게요. 열 발, 일단.
감사합니다. 그거면 충분하지.
어? 나는데 사운드?
난다고요?
나, 나요, 나요. 옥테인.
아, 나네, 나네.
여기 있다. 다 깠다.
저 새끼 아까 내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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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가던 그 새끼요.
한 대.
나도 날라가보자, 이 새끼야.
아래 밑에.
또 뛰어요, 또, 또, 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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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 눌렀는데.
사십오 들어갔거든요. 갖고 올게요.
저기 있다. 나이스.
잡았다!
나이스.
<laughs>
아니, 진짜 어디까지 도망가. 저 세상까지 도망가네.
진짜 오졌다.
여기, 여기, 여기. 라라 보급 좀 떨어지고.
제 앞에. 이 건물부터. 여기 하나 더 있어요.
쫄봉이. 아, 오바다. 존나 맞고 있어요.
한 팀 더 있어요, 여기.
약 먹고 도망갈게요, 일단. 어, 라, 어, 괜찮으세요? 오만 거 다 맞는 거 같은데.
어이씨, 아프시겠다.
내 앞에 있으면.
어, 하운드?
갑바 깼어요.
어, 뭐야. 뭐야, 얘 싸우나?
어떻게 하거든요?
두 팀이다.
아이!
하나 다운. 어, 미안해. 거기 하나 나와요.
아니, 씨, 가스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는데?
알려주세요. 알려주세요. 오, 야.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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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 눈앞에.
아, 나이씨.
못됐다.
Time to get a beacon.
<laughs> 왜 부활할 데 없다, 이제. 파이팅.
사운드 들린다. 여기 집 들어왔어요.
라라 갑옷 없고 오십 이하. 실베 빨았나? 오, 드론 한
빨간 빠는 중.
빨았다, 빨았다, 빨았다.
와. 뒤에 집.
여기도 하나 있고.
라라 다운.
Downed an enemy. I killed an enemy.
오케이, 보갑바.
Reloading.
와, 저 뭐야, 디보션? 하, 하복인가?
어, 뭐야. 다른 팀인가?
코드 두 개.
Recharging shields.
레이스도 있는데?
뒤에 방갈. 와! 큰일 났다.
Ugh, I'm down. There's one right here.
어이, 뭐야, 도야님 알고고 두 개야? 대신 <laughs> 아니, 레이서 맞았어.
야, 씨, 문이 왜 닫혀있냐! 아!
와. 와, 이게 팀워.
Giving my shields a recharge.
아.
Sending out my decoy.
이거 안에 수류탄 까고 시작하면 대박인데?
아.
연막 까져 있어서? 오졌다. 부활했어, 부활.
I have the banner. Someone's getting his squad back.
<laughs> 아이, beacon도 없네, 이제.
Giving my shields a recharge.
저기 강가에 beacon 하나 있다.
Go bam bam bam. Just gotta patch myself up. Hang on.
살린다.
살린다.
문 뒤에. 뭐야, 그 안에?
이걸 살린다고?
오케이, 오케이.
회생 한 번 더 살려.
I can take down the last two squads by myself.
회생 한 번 더.
Sure. Why not? And his name is Mirage. I mean, how tough is it to say my name? All right, one last squad.
이거 파이팅!
On my possibly go wrong.
와.
Last.
Yes, the ring.
문도 다,
<laughs>
수류탄 이빠이 줘요, 그냥.
여기 있는데?
네, 바로 앞에 있네. 발소리 들리네.
이바로 갈겨 죽여요.
Faking him out with a decoy.
머리 위인가? 어, 저기 있다.
여기 있다. 라라 하나?
라라네.
페파 소리?
페파도 소리 들리는데?
오, 마스뷰!
우와, 씨.
오.
You got bamboozled. Recharging shield.
와, 까비. 선수 교체.
Fired. And they're
오. 응.
와!
와, 까비. 궁 없었어요?
궁 있었는데.
아.
아,
어, 나, 와야. 두 명이야, 두 명. 와, 피스키퍼 쏜다!
죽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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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중.
아, 뭐야. 라라 피아나였는데.
와, 큰일 났다. 나, 나 힐템
라라 다운인가요?
생겼어요?
없는데?
뭐야? 모르, 아, 라, 링사. 이거 살아요? 나 황, 나 수호천 사긴 하거든요, 지금?
어, 나 그, 큰일 났는데? <laughs>
I guess I owe you dinner now, huh?
아, 힐템이,
One sec, healing up.
제가 힐템은 드릴게요. 근데 수호천사를 살려야 될 것 같은데?
일단은,
어어어, 시간 삼 초. 손 대요, 일단.
어?
Just relax. I got everything under control.
아, 나도 죽겠는데, 이거?
Good looking up. Patching myself up a
나라님 그거 되지 않나?
I just gotta patch myself up.
이거 일단 타세요.
네.
오, 살았다.
Just gotta patch myself up. Hang on.
어, 겨우 살았다.
아, 진짜 겨우 살았다.
드론 있나요? 와, 나 이제 피 없다. 사장님 이거 드시고 나 키트나 이런 거 좀 주실게요.
Help drone if you need it.
I just gotta patch myself up.
<laughs> 그 와중에 <laughs> 경, <laughs> 경량 탄창 삼 레벨 챙겨왔어.
Give me my shield to recharge.
<laughs> 그 와중에 챙겨왔어.
못 드세요 이거?
지금 자리가 없어요.
일단 제가 챙길게요 그러면.
네네.
저 배터리 세 개 있어.
저 아직도 일곱 개 있어요.
저, 저거 한번 또 드셔보시나요? 또 적군 올라나? <laughs>
가볼까?
먹으러 가죠.
바로 코앞이긴 한데.
시체 하나 있다 이거. 뭐냐? 폰 시간 오 분 남았다는데 오 분 안에 이 게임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저 빨리.
<laughs>
오 분 안에 불가능할 것 같은데?
그럼 시간 놓고 와야 되는데 그동안 안 죽을까?
에, 일 분이라서 금방 갔다 오시지 않을까요?
One minute until close. Rings nearby.
친구한테 시켜갖고 넣어, 넣어달라고 <laughs> 하면 되지 않나?
친구도 게임하고 있는데? 아, 다 빼. 수호천사. 이거, 이거 좀 가져가라니까 누가 좀. 저 여기다 좀 짱 박을게요 캐릭터 좀. <laughs>
forty-five seconds. Ring's not too far.
제가 이거 미라지로 부-, 엄호해드림.
I'm okay with that. Get to bamboozling.
아, 에탄 없니? 얘들아, 진짜로? 나 사십 발 남았단다. 팔십, 앞에 싸운다.
어?
가시죠. 한 마리 잡았는데
이제 한 팀 끝났네요.
앞에 보였어요? 지붕이, 지붕이.
지붕이 환갑.
개빠르네. 문 열고 도망가네.
지붕이 롤러스케이트 탔나? 왜 이렇게 빨라? 오른쪽에.
뭐야, 얘네 다 환갑이야. 아니.
지붕이 딸피.
와, 지붕이, 지붕이 다운. 여기 페파.
잠시만요.
여기 레이스.
뭔데? 페파 다운.
그 새끼 확kill 찍으려고.
아, 뭐야, 뭐야, 뒤에 또 있어.
뒤에, 뒤에, 뒤에!
저 다른 팀인 것 같은데?
와, 다른 팀인데? 와, 이걸 오네. 와, 씨.
아, 이거 다 박았다. 나이스, 나이스.
I think that was the whole.
아, 수류탄이라고?
다백님 빼서 일단 피 채우고.
아, 피 채우셔야 되는데.
You got bamboozled.
한 마리. 야, 이거 farming을 하네, 이 개새끼들이.
그럼 이거 살려도 되지 않을까요? 그럼?
붙는다. 붙었다.
어, 왔다.
아, 세 마리에요, 이거.
You got bamboozled.
옥테인 불알아라.
아, 이거 좀 힘들겠네.
아, 왼쪽에 둘.
와, 잘 박았는데.
일 대일이었으면 땄다, 저거.
와우.
<laughs>
Take it all back, hate the things that you said. Cause I wish you didn't mean it.